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셔서 이렇게 함께 기적의 방에 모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오늘 말씀 선포를 통하여 피차 은혜 받고 또 새 힘을 얻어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과 응답의 역사를 맛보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기도의 깊은 자리로 나갈 수 있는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이안드레 목사입니다. 어느 식당 주인이 이 종업원들을 아주 호되게 부리는 그런 주인이 있었는데요. 식당에 뭐 얼마나 할 일이 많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주인은 종업원들이 잠시도 노는 꼴을 못 보는 주인인 거죠. 그래서 이런 주인 밑에서 일을 하면 참 눈치도 보이고 힘이 많이 들겠죠. 제가 지난 2주간 아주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희 막내딸이 미국에서 공부 마치고 한국에 왔다가 이제 한 10년 가까이 됐는데 어제 출국을 했어요. 어제 미국으로 다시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떠나는 딸을 위해서 2주간 뭐 이것저것 준비할 일이 너무 많죠. 그래서 이제 어저께 다 일종의 미션이죠. 잘 해서 이제 공항까지 데려다 주어서 미션을 이렇게 잘 마치고, 그래서 이제 그게 2주간 바빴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어제 제가 공항에서 돌아오면서 속마음에 아유, 2주간 바빴으니까 이제 좀 쉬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갑자기 이제 목사님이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말씀 전하는 부탁을 받게 돼갖고 순간적으로 그런 마음이 들어오는 거죠. 아, 하나님이 노는 꼴을 못 보시는구나 이렇게. 예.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식당 주인은 아니시니까 그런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었지만 얼마나 감사해요. 예, 쉬지 않고 일하도록 또 계속해서 말씀 전하도록 이렇게 또 배려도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아멘. <laughs>
예. 자, 순간적으로 이제 오늘 감동을 주셔서 기도 시리즈로 좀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첫째 시간인데 언제 기도하는가. 우리가 육하원칙이라는 말이 있죠. 신문 기사나 여러 기사문에 들어가는 6가지 요소입니다. 이 궁금증을 풀어주기 위해서 기사를 잘 작성해야 되는데 이 6가지 요소가 꼭 들어가야 되죠. 육하원칙이라고 하는 원칙이죠. 19세기 말에 노벨상을 받은 그 키플링이라는 작가가 처음으로 이제 이 말을 썼어요. 나는 6명의 하인을 데리고 있다. 그래서 이 육하원칙을 이제 글을 쓰는 데다가 적용을 한 거예요. 미국식으로 하면 who, 누가, When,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게 육하원칙이에요. 근데 한국식으로는 좀 바뀌었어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그래서 기도 시리즈를 육하원칙에 맞춰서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한국 사람이니까 이제 미국에 계시더라도 한국식으로 제일 먼저 언제 기도하는가? 그럼 내일은 어디서 기도하는 건가? 다음 날은 누가 기도하는 것인가? 무엇을 기도하는가? 어떻게 기도하는가? 왜 기도하는가? 이 육하원칙을 가지고 이제 기도를 풀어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언제 기도하는가 이런 제목이 나오게 된 거죠. 성경 전체에 나오는 대로 기도는 수시로 해야 되죠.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랬어요. 이 예수님은 새벽 미명에 이 새벽마다 일어나서 이 한적한 곳으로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죠. 하나님의 아들심에도 불구하고 매 순간에 기도하면서 이 제자들을 택하는 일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의 음성을 듣는 그게 필요한 거죠. 예수님은 학자의 혀를 갖고 계신 분입니다. 이사야 나오는 말씀대로 학자의 혀가 있어갖고 곤핍한 자를 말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학자의 혀를 가지신 분인데, 학자의 혀를 가지려면 먼저 학자의 귀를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먼저 귀로 듣고 각 사람에 대한 모든 사정을 하나님 편으로부터 공급받고 그 내용을 알고 먼저 듣는 게 있어야 학자의 혀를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매일매일 그 빈곤한 죄와 불행 가운데 있는 인생들을 만나서 매일매일 매일 다른 처지에 매일 다른 사람을 만나서 거기에 합당한 말씀으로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들을 상담하시고 그들에게 적합한 해결책을 주셔야 되는데, 그 예수님이 매일매일 학자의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새벽 미명마다 나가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시편 108편 이전에 보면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비파 수금이 뭐 사람도 아닌데 새벽을 깨우겠습니까? 이 비파와 수금이라고 하는 그런 현악기는 줄이 하나가 탁 튕겨지면은 그 줄의 울림 때문에 다른 줄도 다 따라 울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 줄 하나가 딱 튕겨지는 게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줄들이 다 잠을 자고 있다가 줄 하나가, 비파줄이 하나가, 수금마의 줄 하나가 딱 튕겨지니까 그 여운으로 그 소리에 의해서 모든 다른 줄들이 울리게 된다는 거죠. 그게 새벽을 깨우는 원리예요. 원하옵기는 기적의 방의 모든 분들이 이 시대의 새벽을 깨우는 그런 기도의 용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각자 섬기는 교회의 새벽을 깨우는 그 비파와 수금의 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누군가가 새벽에 깨워야 돼요. 영적인 새벽을 깨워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누군가가 영적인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가정이 돼야 되고, 누군가가 먼저 기도로 울려야 되는 거예요. 공동체마다 누군가가 새벽을 깨워야 되죠. 이 기적의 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가 새벽을 깨워서 이제 기도해야 돼. 함께 우리가 울리게 되는 거죠. 초대교회는 제6시 기도시간, 제9시 기도시간, 그럼 오늘날로 말하면 뭐 낮 12시, 오후 3시 이런 시간들을 정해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뭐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놀라운 역사들이 그 합심하여 정한 시간에 기도할 때 기적들이 일어난 거예요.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산으로 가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14장 2절에 보면 저물매 산에 올라가셔서 혼자 계시더라 그랬어요. 그럼 예수님이 혼자 계시면서 뭐 하셨겠어요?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를 시간을 정해서도 하고 새벽에도 하지만 때에 따라 온 밤을 새도록 또 이렇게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더 중요한 것은 이 정한 시간에 기도하고 새벽을 깨워야 되고 예수님처럼 밤이 맞도록 밤새워 기도하고, 그런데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거죠. 누가복음 18장 1절에 보니까 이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에서 말씀하잖아요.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가르쳐 주셨어요. 이 재판장이 높은 권세의 사람인데 뭐 이름도 없는 과부의 말을 듣겠어요. 근데 이 과부가 와서 자꾸만 번거롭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 소원을 들어줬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녀들의 그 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며 번거롭게 해야 된다. 하나님을 번거롭게 하고 이제 하나님이 그 재판장처럼 그보다 더 사랑의 하나님이 오늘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처럼 번거롭게 하고 항상 기도하면 낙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결국은 응답을 받는다는 거죠.
누가복음 21장 31절에는 앞으로 다가올 대환란 때 기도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이 대환란 때를 주님이 미리 예고하신 말씀이에요. 장차 이런 대환란이 오는데 그걸 피하고 인자 앞에 서려면, 그 인자 앞에 서지 못하면 구원 못 받고, 인자 앞에 서지 못하면 중간에 타락하고 중간에 표받고 이런 인생이 되고 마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또 데살로니가전서에도 그 말씀이 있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에베소 6장 18절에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무시로 기도해요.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골로새 4장 2절에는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이렇게 계속해서 항상이라고 이제 말씀하는 거예요. 기도를 항상 해야 된다. 기도 항상 하면서 낭망치 말아야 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잠을 깨어 있는 것처럼 기도가 깨어 있어야 돼요. 기도 자체가 잠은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겠어요? 지금 언제 기도하느냐, 근데 시간을 정해서도 기도하고 우리가 새벽에도 심지어 밤이 새도록 기도하는데 성경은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이렇게 요구까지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 모든 삶에 필요한 요소들이 누구로부터 공급됐냐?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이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것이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공급이 되는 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고 바라보고 이거를 주시하고 그 중심을 놓치지 말라는 거죠. 이게 오늘 쉬지 않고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는 거예요. 뭐 의식주 같은 거야. 우리가 광야 40년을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떨어지지 않고 필요한 만남의 지락을 주는 것처럼 계속해서 의식주는 하나님이 공급을 기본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건 그것만 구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제자가 그렇게 밤이 맞도록 기도하고 싶은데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했잖아요 지금.
기도하고 싶기 때문에 육신의 건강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껏 나를 불태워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데 오늘 육체라고 하는 한계 때문에 드리지 못하잖아요. 마음껏 사랑하고 싶고 성경 말씀 그대로 살고 싶은데 원수가 나타나면 사랑 못하고 죄의 법칙에 사로잡히고, 그럼 뭘 구해야 되겠어요? 죄의 법에서 해방되는 영혼이 되도록 그거를 구해야 되죠. 그런 것들을 전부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데 그 모든 거, 죄에서 해방되는 문제, 의식주를 비롯하여 나를 헌신하여 사랑으로 불태울 수 있는 능력, 권세, 밤이 맞도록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지 못한 그 제자들과 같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이런 능력. 이 죄악 세상의 인생들이 에스겔 예레미야 때처럼 이마가 뻔뻔하고 강팍하고 금강석 같은 이런 사람들인데 오늘 그들에게 가서 말씀 전하려면 더한 능력이 있어야 되죠, 우리가. 이 다이아몬드는 고열에 의해서 나타난 보석이니까 제일 귀한데 다이아몬드가 유리칼처럼 모든 보석을 다 그걸로 가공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 시대에 강팍하고 완악한 인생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면 그걸 쪼갤 수 있는 다이아몬드 같은 유리칼처럼 우리는 더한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기도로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말씀 따라 사랑을 실천하고 말씀 따라 전도도 하고 말씀 따라 오늘 은사도 행하고 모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그게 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니까 오늘 쉬지 말고 깨어 있어서 그거를 하나님 이름으로 주실 것을 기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고 그걸 쉬지 않고 바라보고 그 중심을 놓치지 마는 것, 이게 항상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사도들이 이 초대교회 수천 명이 막 들어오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 사도들이 얼마나 바빴겠어요, 지금. 여기에 이제 사도들을 세울 때도 안수하고 기도하고 세우는데 일꾼 하나를 세워서 기도해서 안수해야 되죠. 구제도 해야 되죠. 지금 교회라는 사역이 얼마나 많겠어요, 지금. 그러니까 일곱 집사를 세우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그 왜 집사를 세우느냐, 지금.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에 전무하리라. 제가 가진 개역성경엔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아까 민정 집사님이 읽을 때 보니까 기도에 힘쓰려고 이렇게 기도에 전념한다 이 말이죠. 지금. 말씀 전하는 일이 사도들이 해야 할 일이니까 말씀 전하는 일과 나머지는 기도하는 일에 전념한다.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고 싶다. 기도하는 일에 힘을 써서 최대한 기도하겠다. 그것 때문에 오늘 일곱 집사를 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 사도는 아니고 전부 목회자도 아니지만 그러나 바쁠수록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언제 기도하느냐, 이 타이틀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지금 바쁠수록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쁠수록. 그러니까 오늘 기적의 방의 모든 분들이 다 개인적으로 얼마나 바빠요. 직장도 가지면서 틈을 내서 이제 이 시간에도 들어오시고 또 뭐 다 일하는 도중에도 들어오시고 바쁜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 순간에 그 중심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회만 되어지면 엎드려서 그 순간에 오늘 기도하며 기도에 전무하는 것 같은 생활을, 사도들 같은 생활을 우리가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오늘 7절 말씀에 무슨 결과가 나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그랬어요. 이 제사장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근데도 이 십자가의 도에 복종하는 거예요. 지금. 무리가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지금. 점점점 말씀이 흥황해지는 거. 거기에는 사도들의 기도에 전무하는 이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입니다. 내가 앞장서서 모든 걸 다 하려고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바쁠수록 이 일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 그걸 공급해 줄 것을 믿고 기대하며 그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의 중심을 놓치지 말고 틈만 되면 기도하면서 이 기도하는 이 일에 전무한다 이 말이죠. 금년에 기적의 방의 모든 분들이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기도의 방이니까 기도의 방이 이 기적이 타오르고 누군가가 새벽을 깨우듯이 이제 막 기도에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러분은 시간을 정해서 기도도 하고 밤새워 기도도 하고 또 기적의 방에 와서 기도하고 말이죠. 전에 6.25 때 순교한 김익두 목사님은 이제 깡패입니다. 깡패. 이 깡패 시장 바닥에서 깡패하던 분이 예수 믿고 목사가 됐는데 부흥회를 갔더니 비단 이불을 깔아놓고 이렇게 접대하는데 이 깡패 같은 인생이고 길거리 인생이 오늘 목사가 됐다고 이렇게 대접을 받으니 얼마나 송구스럽고, 그래서 강가에 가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고 이렇게 하니까 오늘 놀라운 기적이 나서 얼마나 많은 병자들을 치료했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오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주는 거예요. 이용도 목사님은 그 젊은 나이에 여기저기 부흥회 다니면서 감리교에서 그 부흥회 갔다 오면 가방을 던져놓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인왕상 뒤에 올라가서 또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사랑의 신비주의로 놀라운 영성을 일으켜요.
오늘 우리가 바쁠수록 더 기도해야 되죠. 저도 최근에 뭐 책을 쓴다고 하면서 시간을 많이 뺏겨서 기도 생활이 너무 부족한 느낌. 오늘 우리가 기도에 전무해야 되고 기도의 침잠, 잠수함이 물속에 들어가서, 잠수함은 물속에서 활동하는 거죠. 기도의 침잠에서 잠수함처럼 물속에 들어가서 항상 그 안에 있어야 된다. 시간만 되면 기도하는데 시간이 안 돼도 마음의 중심에 그 모든 걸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중심을 조금도 놓치지 않는 것. 그게 기도가 깨어있는 것이고 그게 오늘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시리즈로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언제 기도하는가? 여러분, 나의 일생 전체가 다 기도 생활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기도의 중심을 놓치지 마시고 나의 모든 필요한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된다는 그 믿음 안에서 쉬지 않고 기회만 되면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고 새벽에도 기도하고 밤을 새워서도 할 수 있으면 기도하고 그런 불을 가지고 기적의 방에 들어와서 오늘 새벽을 깨우는 사람처럼 기도의 방을 울리게 해서 다 함께 이 놀라운 기도의 불이 붙는 이런 기적의 방이 금년 안에 꼭 되시고 여러분 모두가 이런 기도의 용사들로 거듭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